누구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팝아트 작업하는 팝아티스트 호진 작가라고 합니다.
아, 인기 작가님이시죠?
인, 인기 없는데요.
<laughs> 자, 작가님은 그 호진 작가는 어떤 작, 작품 세계를 짧, 짧게 설명해 주면 어,
그림만. 아, 저는 굉장히 짧아요.
음.
흙으로, 흙으로, 예, 제 생각들을 이 생각의 형태, 말풍선 모양으로 빚어서, 예, 제가,
예? 뭐로? 흙으로. 응. 음. 음. 아, 말풍선이군요. 이게 다야. 아, 요게 다 입체로 되어 있고. 음.
예, 다 저 생각 속으로 집어넣어 버립니다.
아, 그래서 요것도 생각 연필.
예, 그래서 띵크 오브제 시리즈라는 연작 작업을 한 십 년째 하고 있어요.
예, 연필. 음. 음. 그 요 맨 위에 있는 핑크 제일, 제일 큰 작품, 요거는 설명을 해주시면.
아, 이거 누구나 다 알겠지만 모자잖아요.
응, 응, 응,
어린 왕자에 나오는. 어, 어른들이 볼 땐 모자라고 하는데 아이 눈에는 보아구렁이죠.
응. 그쵸.
그 코끼리를 삼킨.
어, 코끼리는 보아뱀.
그래서 제가 생각으로 작업하는데 살아보니까 생각하기에 따라 모든 사물이 달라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어떤 사람한테는 행복하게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불행하게도 보이기도 하고.
음.
그래서 아, 나는 같은 걸 봐도 행복하고 밝은 생각을 지니고 살아야 되겠다 해서 보아구렁이 안에 제 띵크 오브제를 어, 열심히 공들여 만들어서 넣어버렸어요.
<laughs> 예뻐요.
삼킨 거죠, 이렇게.
<laughs> 생각주머니를 삼킨 보아뱀입니다.
예. 예.
여기는 동심돌리. 예, 작가님이 계속 밀고 있는 캐릭터.
예. 이 시리즈가 그 좀 주인을 많이 만나서 어쩔 수 없이 저한테도 필요하니까 자꾸 만들게 되는 작업입니다.
어, 어, 예.
저도 걸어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요건 생각해봐. 아, 아, 프린트의 아크릴로 칠한 거.
예, 예.
작품가는 삼십팔만 원입니다. 호진 작가님 이 큰 메인 작품은 소장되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 조그만 여섯 가지가 있네요. 이건 뭐죠?
예. 아, 이 작업을 제가 제일 사랑하는데, 이 작업은 이 하트 작업 안에, 어, 제 띵크 오브제를 담은 작업이에요.
음, 음, 음.
뒤에가 좋아요. 당신을 생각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음. 아, 음, 음,
이게 모토가 됐어요. 어머니 아프실 때, 어, 기도해야 되니까 이거 빚으면서 기도했어요.
음.
엄마 좀 빨리 나으시라고.
아, 감동적이네.
예. 그리고 기도했더니 몸이 움직이죠. 어떻게 하면 나으시는지 해서 옆에서 부축도 해드리고 좋은 것도 갖다 드리고 운동도 시켜드리고.
음, 음.
근데 나았어요. 병원에서 의사가 그냥 집에 가라고 했는데 제가 신경 많이 썼더니 나으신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아, 이게 기도와 뭐 그런 마음들이 엄마한테 전달이 됐구나 하면서 탄생이?
음. 긍정의 에너지가 전달이 되네요.
예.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 작가님이 하는 거는 이게 다 고백을 하지만 사랑 고백이 긍정의 에너지를 표현하고 싶은 작가님의 마음이라고 이해해도 될까요?
그럼요.
예, 자, 요, 요, 요거 이제 두 가지만 할까? 이거는 동심 미키, 미키 마우스네요.
얘도 동심. 어렸을 때 마음.
<laughs> 요거는 이제 한 변형 십 호 정도 되는 건데, 예, 정상가는 이백만 원이지만 구구 갤러리니까 구십구만 원에.
네. 북으로.
<laughs> 역시 똑똑한 호진 작가입니다. 호진 작가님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아, 제가 뭐 항상 독특한 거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어, 남들이 하는 거를 흉내내든지 훔치면 싸워야 되잖아요.
음.
싸우지 않는 걸 하면서 사람들한테 이 모습이 아름답다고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음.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오래 살아서 아, 싸우지 않고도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 쌓을 수 있구나.
음. 음.
그런 형상을 만들고 죽고 싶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네.